Activity의 생명주기 method는 시시각각 어떤 특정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호출되어지는 함수이다 보니까 어떤 생명주기 method가 언제 수행되어지는지를 추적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죠. 특히 이벤트 기반의 프로그래밍에서는 단순 디버거를 통해서 프로그램 내부의 논리적인 오류나 혹은 runtime 오류 같은 것들을 찾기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activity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다루기 이전에 안드로이드 시스템에서 주로 디버깅 할 때 사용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방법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바 프로그램이 주된 구조를 취하고 있는 안드로이드 프로그램 역시 프로그램 소스 코드를 작성을 하고 나서 컴파일하는 과정을 거치면 현재 자바 소스 코드를 하나의 바이트 코드로 변환하는 작업들을 수행을 하면서 자바 소스 코드 내의 문법적인 오류들을 자바 컴파일러가 확인을 하게 되어집니다. 뭐 이런 문법적인 오류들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의 Build Output이란 탭에 오류 메시지들이 자세히 출력이 되어지기 때문에 어느 행에서 어떤 오류가 발생되어졌는지를 꼼꼼히 찾아간다라고 한다면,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문법적인 오류들을 정확한 표현 방법으로 수정을 해 나간다라고 한다면 비교적 쉽게 정정을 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앞서서 살펴본 것처럼 안드로이드 프로그래밍은 모든 부분들을 다 자바 소스 코드로만 사용하지 않고 많은 부분 프로그램 내부에서 비자바 소스 코드로 작성되어진 resource라는 부분들을 참조하는 형태로 작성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바 소스 코드 내에서 특정 리소스에 대한 접근을 resource ID를 통해서 접근을 하고자 하는데 해당하는 리소스가 제대로 만들어져 있지 않다라고 한다면 그 리소스에 대한 아이디가 생성되어지지 않을 것이고, 리소스의 아이디는 내가 수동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리소스가 적절히 프로젝트 내에 포함되어지게 되어지면 해당하는 리소스에 대한 아이디가 자동으로 생성되어진다라고 했었죠. 따라서 프로그램 내부에서 참조하고자 하는 resource 아이디의 존재 여부를 통해서 리소스가 제대로 작성되어졌는지를 확인을 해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리소스가 제대로 작성되었으나 뭐 아이디에 대한 오타 등으로 잘못된 아이디가 사용되어졌는지 혹은 리소스가 제대로 만들어져 있지 않는지들을 확인을 해줘야 되겠죠. 다만 특히 XML 형식으로 작성되어진 리소스 파일인 경우 그 리소스 파일 형식 자체가 문법에 맞지 않게 작성되었다라고 하면 resource 아이디가 제대로 생성되어지지 않는 문제점들이 생기게 되어져요. 자, 그 경우에는 리소스 파일인 XML 형식의 문서를 열어 가지고서 그 안에서 발생한 오류들을 정확하게 수정을 해줘야 할 것인데, 리소스 파일인 경우에는 자바 소스 코드보다는 오류들을 찾아내고 그것을 식별해서 수정하는 것들이 좀 원활하지 않은 점들이 있습니다. 특히 리소스 파일 중 일부의 오류가 발생하게 되어지면 전체 리소스가 제대로 컴파일 되어지지 않는 문제점들도 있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되어진 혹은 오류가 발생되어진 것으로 유추되어지는 파일에 제일 앞에서부터 순차적으로 오류를 수정을 해 나가야 될 것이에요. 레이아웃 파일처럼 굉장히 복잡한 형태의 리소스 파일을 한 번에 많이 작성을 해놓고 나서 발생하는 오류들을 순차적으로 수정해 나간다라는 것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기 때문에 추천하는 방법은 리소스 파일 내에서 오류가 발생했다라고 하면 해당하는 리소스 파일의 내용을 메모장 등으로 옮겨버리세요. 전체 다 옮겨버리고 그리고 리소스 파일 내부의 기능들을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옮겨가면서 추가했을 때 어느 순간에 오류가 발생하는지를 찾아봄으로써 어떤 부분에 대해서 오류가 발생됐는지, 오류가 발생된 부분들을 좀 명확하게 식별해 나갈 수 있도록 한다라고 하면 비교적 수월하게 오류들을 정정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오류를 포함하고 있는 굉장히 방대한 양의 리소스를 한 번에 수정한다라는 것은 시간도 많이 들고 또 찾기도 쉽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인 내용을 해서부터 점차 확장되어지는 형식으로 리소스를 작성을 하고 또 수정을 해 나갈 수 있기 바랍니다. 이렇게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있는 자바 소스 코드에서도 컴파일 오류를 해결을 하고 또 모든 리소스에서도 컴파일 오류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제 비로소 프로그램은 온전하게 컴파일 되어지고 하나의 설치 실행 파일이 만들어져서 실행되어질 수 있는 상태가 될 거예요. 자, 프로그램 내부에 컴파일 오류만 발생하지 않으면 문제가 없는 것인가? 라고 생각하면 그렇지는 않을 것이죠. 프로그램이 실행되어지면서 논리적으로 맞지 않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논리적인 오류도 있을 것이요. 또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지다가 비정상적인 상황에서 강제 종료되어지는 상황들도 발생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프로그램이 제대로 컴파일이 되어져서 실행이 되었으나 실행 중인 프로그램 상에서 발생하는 오류들을 잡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는 디버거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디버깅을 할 수는 있어요. 자, 다만 이벤트 기반의 프로그래밍인 안드로이드 시스템 내에서 다수의 이벤트가 발생되어지는 환경에서 디버깅 한다라는 것이 그렇게 쉽게 문제점들을 찾고 추적해 나갈 수 없는 한계들이 있어서 그 부분들을 좀 더 명확하게 해보고자 많이 사용되어지는 방법이 바로 이 Log 출력을 하는 방법을 통해서 문제점들을 확인해 보는 방법을 사용을 하게 되어집니다.
뭐 Log라고 한다라고 하면 프로그램 소스 코드의 특정 위치에다가 사용자가 프로그래머가 원하는 텍스트를 출력할 수 있도록 해주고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지는 동안에 그 부분에 Log 출력이 일어나게 되면 콘솔 출력에 해당하는 내용이 출력되어짐으로써 어떤 부분의 문장이 수행되어졌는지를 명확히 할 수 있고 또 그 상황에서 어떤 특정 변수의 값 같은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그런 방식인 것입니다. 자, 단순 디버거와의 차이점을 본다라고 하면 Log 출력이라는 것은 프로그램을 일괄 수행을 해 나가면서 발생되어지는 출력들을 쭉 어딘가에 기록해 놓는 것이에요. 그리고 프로그램 수행이 다 끝나고 나서 그 Log 출력되어진 결과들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프로그램의 흐름이라든가 혹은 특정 순간의 변수가 갖게 되어진 값의 이상 유무들을 확인을 해보겠다라는 것이죠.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을 처음 배웠을 때 자기가 원하는 대로 프로그램이 동작하지 않게 되어지면 어떤 방법들을 사용을 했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기저기에다가 각종 출력문들을 기입을 해서 뭐 1번, 2번, 3번 뭐 이런 식으로 출력문들을 기입해서 몇 번까지 처리가 되어졌는지들을 확인을 해본다라든가 또 어떤 순서대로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지는지를 확인을 해보는 일을 한 번쯤은 해봤을 거예요. 혹은 프로그램 내부에서 사용하는 특정 변수의 값들을 출력해 줌으로써 내가 원하는 순간에 그 해당하는 변수가 내가 원하는 값을 갖고 있는지를 명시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일도 해봤었겠죠. 물론 이런 내용들은 디버거라는 툴을 사용을 할 수 있으면 굳이 출력문을 통해 출력하지 않고 프로그램을 수행하는 과정 중에 확인해 볼 수는 있기는 하나 디버거 사용 방법이 익숙하지 않았을 시기에는 디버거 대신에 각종 출력문을 통해서 그 출력들을 화면에 나타내 주면서 프로그램의 문제점들을 수정을 해 나갔었을 것입니다. 바로 그런 방식과 비슷한 방식으로 처리해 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디버거를 통해서 한 단계씩 끊어서 작업들을 수행하는 것 대신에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지는 순간 실시간적으로 프로그램의 각 상태를 출력한다라는 측면에서 특히 이벤트 기반의 처리를 수행을 하거나 여러 클래스들이 교차해서 작업이 수행되어지는 경우 디버거보다 좀 더 명확하고 수월하게 디버깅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시스템에서 디버깅을 위해서 많이 사용을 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 안드로이드 시스템에서는 android.util이라는 패키지에 Log라는 클래스를 제공을 해주고 있고 이 Log라는 클래스 내부의 static method로 v, d, i, w, e라는 method들이 각기 제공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수준의 로그들을 출력을 하기 위한 method들이고 모두 static method이기 때문에 log.v라는 형태로 호출을 해주면 되겠죠. 각 method는 두 개의 인자를 갖고 있어서 내가 원하는 로그들만을 쉽게 필터링 해보기 위한 첫 번째 문자열과 그 로그 내에서 내가 실제로 출력하고자 할 메시지를 담고 있는 두 번째 문자열, 이렇게 두 개의 인수를 method의 인자로 전달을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로그라는 클래스의 각각의 method들이 출력한 내용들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하단에 Logcat이라는 부분의 텍스트 형태로 두 번째 인자로 지정되어지는 문자열들이 출력이 되어지게 되어지고 이 method들이 호출되어진 순서대로, 즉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지는 순서대로 그 내용들이 쭉 누적해서 기록이 되어질 것이에요. 그럼 추후에 우리는 내가 원하는 로그 레벨의 출력들을 또 내가 원하는 태그를 갖고 있는 메시지만을 필터링해서 좀 더 간단 명료하게 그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암묵적으로 우리가 앞서서 로그 클래스를 한번 사용해 봤던 적이 있죠. 오늘 시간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해봅시다. 현재 로그 레벨은, 즉 로그라는 클래스에서 제공되어지는 다섯 개의 method는 서로 다른 수준의 로그들을 출력을 할 때 사용이 되어집니다. 현재 log.v로 표현되어지는 verbose라는 레벨의 로그가 가장 일반적인 그런 로그가 될 것이고 이 제일 아래쪽에 있는 log.e라는 method로 사용되어지는 이 에러라는 로그 레벨이 가장 치명적인, 가장 심각한 단계의 로그를 나타낼 때 사용되어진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요. 뭐 중간에 보면 verbose 레벨의 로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동작이 어떻게 되어지는지들을 살펴볼 목적의 내용들을 로그로 출력할 때 사용한다라고 하면 디버깅 레벨의 로그는 어떤 문제가 발생되어질 수 있는 곳에 디버깅 목적의 정보들을 출력하거나 나타내고자 할 때 사용되어지고 information 레벨의 로그는 어떤 처리를 진행하는 과정 중에서 모니터링하기 위한 목적으로 로그를 남길 때 사용되어지고 warning 레벨은 에러만큼 심각하지는 않지만 추후에 조금이라도 문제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 부분에 남기는 로그를 위해서, 또 에러 레벨은 가장 심각한 문제에 대한 로그를 남기고자 했을 때 사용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구분은 관례적으로 그렇다라는 것이고 실제 어떤 Log를 나타내기 위해서 어떤 method를 사용을 할지는 각 프로그래머가 선택을 해주면 되긴 합니다. 자, 다만 Log 레벨이라고 규정을 한 이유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내에서 현재 verbose 수준의 Log를 보겠다라고 하면 이 수준보다 높은 모든 Log들에 대한 출력들이 같이 수행이 되어져요. 하지만 information 레벨의 Log를 보겠다라고 하면 information 레벨보다 더 낮은 verbose나 디버깅 레벨의 Log는 출력이 되어지지 않고 오로지 information이나 warning이나 에러 레벨에 있는 Log만 출력되어질 수 있도록 필터링 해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관심 있는 수준 이상의 Log들만 쉽게 필터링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서로 다른 레벨로 Log를 출력하는 method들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하단에 가보면 Logcat이라는 항목이 있죠. 자, 이 Logcat이라는 창을 띄워보면 여기 가운데 부분에 Log 레벨의 필터링 수준을 결정할 수 있는 combo box가 하나 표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info라는 것을 선택하면 얘보다 더 낮은 수준의 Log들은 출력이 안 되어지고 더 높은 수준의 Log들만 필터링해서 나타내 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더불어 이 옆쪽에 하나의 검색창 같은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검색창이 있는데 이 검색창에 하나의 텍스트를 입력해 주게 되어지면 그 입력되어진 내용이 각종 Log를 출력하는 method의 첫 번째 인자값과 비교해서 내가 지정한 문자열을 담고 있는 Log만 다시 필터링 해볼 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Log 레벨과 특정 문자열이라는 두 가지 조건을 조합해서 내가 원하는 Log들을 쉽게 찾아내고 확인해 볼 수 있도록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봅시다. 현재 log.v 하기를 보통 Log를 출력하는 method의 첫 번째 인자에서는 어디에서 출력되어지는지를 나타내주는 어떤 식별자를 사용을 해줍니다. 보통 클래스 이름 같은 거 사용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뭐 main activity라는 문자를 넘겨주고 여기서 두 번째 문자열로는 verbose라는 문자열을 인자로 사용을 해볼 것이에요. 자, 두 번째는 log.i라고 해서 역시 main activity에서 Info라는 문자열을 출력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뭐 기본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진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이 Logcat 상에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출력된 것을 볼 수 있어요. 물론 이 부분에 내가 필터링 하기를 main activity라는 문자를 입력을 해주게 되면 여러 개의 Log 출력 중에서 이 main activity라고 기술한 내가 프로그램 코드상에 명시적으로 Logcat 출력을 작성한 부분의 로그만 필터링 되어져서 나머지 안드로이드 프로그램 내부적으로 발생되어지는 로그들은 다 가려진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특히 현재 필터 수준을 verbose로 두었기 때문에 두 수준의 로그가 모두 다 표시가 되고 있는데, 만약에 내가 info 수준으로 설정을 하면 현재 info보다는 낮은 수준의 로그인 15번째 줄에서 작성한 verbose에 대한 출력은 가려진 것으로 보여지고 그 이후에 있는 상대적으로 더 높은 로그인 info 레벨 이후만 볼 수 있는 것이죠. Info 레벨만 출력된 것이 아니라 debug로 볼까요? debug 수준으로 하더라도 debug 레벨보다 더 높은 info 레벨은 출력이 되어지고 verbose 레벨은 출력이 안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warning 레벨로 설정을 하게 되어지면 warning 레벨보다 낮은 info도 verbose도 모두 다 출력이 되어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죠. 어느 수준의 로그를 출력해 볼 것인지를 1차적으로 필터링을 하고 또 그 수준에 있는 Log 중에서도 특정 문자열, 첫 번째 인자로 전달되어진 문자열로 필터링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로그들을 다시 한번 구분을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안드로이드 프로그래밍에서 디버깅을 위한 정보들을 취득하고자 했을 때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니까 그 사용 방법들을 잘 익혀두고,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작성을 했을 때 역시 의도대로 동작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Log 출력들을 통해서 내가 의도한 method가 제대로 호출되는지, 또 그때 내가 의도한 값들이 각 변수에 저장되어지는지 등을 살펴보면서 프로그램을 수정해 나갈 수 있기 바랍니다.